안녕하세요. 행복한 영어책 읽기 세상 키즈엔리딩 일산서구 조이쌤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동영상을 통해서 원장님들과 여기 보세요. 행복한 키즈엔리딩 수업 꿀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 첫 번째 순서로 초등 1, 2학년 저학년 친구들의 오늘 하루 수업을 책임질 특별 간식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그것은 바로 풍선껌입니다. 네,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3개가 한 묶음에 1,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전체가 낱개로 치자면 15개가 들어있는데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15명이 온다면 15명 친구들 모두 집중을 잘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원장님들이 잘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친구들이 오면은 제가 이렇게 껌 한 통을 꺼내요. 그리고 자랑을 해요. 얘들아, 조이쌤 이거 선물 받았어. 그러면서 향기를 맡아보죠. 그리고 아이들도 다 향기를 맡게 해봐요. 이거 너무너무 향기 좋지? 너무 좋다. 그럼 아이들이 먹고 싶어요. 조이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 너 줘. 아유, 너 선물 받은 건데? 라고 주기 좀 아까운 척을 하시고, 사실 하나 정말 실제로 열어서 제가 알았어. 내가 그럼 맛볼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한번 맛볼게. 라고 하고 실제로 껌을 씹어요. 그러면서 이제 말을 하죠. 너무 맛있다 얘들아. 이거 향기가 너무 좋다. 라고 얘기하면 아이들이 저 주세요. 선생님 저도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얘기하죠. 그래 알았어. 그럼 너희들 4단 콤보 끝내고 자기 자리에서 책 읽을 때 머리가 뒤통수가 반짝반짝 거리는 친구는 조이쌤이 바로 갖다 줄게 라고 한마디 해주죠. 그럼 그때부터 민기적거리던 1, 2학년 학생들도 갑자기 발바닥에 바퀴라도 달린 듯 다다다다다다 4단 콤보를 마치고 자기 자리에 바로 앉죠. 네, 그리고 책 읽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갖다 주지는 않아요. 좀 기다리죠. 아이들 머리가 반짝반짝 거려야 되니까. 어떤 아이들은 이미 껌은 잊어버렸어요. 책의 재미에 빠져서 열심히 집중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껌 때문에 앉은 아이는 조이쌤이 언제 껌을 갖다 주나 너무 궁금해서 계속 고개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다 눈을 마주쳐. 그럼 제가 바로 얘기해. 음, 음! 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 눈 마주치면 껌을 못 받는구나 라고 바로 <laughs> 알아들어요. 그래서 그날은 특히나 더 집중을 잘한답니다. 그럼 정말 집중력이 좋으면 제가 가서 껌을 하나씩 하나씩 나눠줘요.
그러면은 껌 씹으면서 아주 즐거운 책 읽기를 시작한답니다. 가르치시는 분들은 보통 아이들이 껌을 씹거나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즐겁게 껌도 씹고 <laughs> 풍선도 불어가면서 하는 걸 좋아해요. 오늘 하루 이 껌 가지고 편안하게 책 읽고 나서 일자봉 할 때 가끔 퀴즈가 너무 별로다 그러면은 단물 빠진 껌으로 누가 풍선을 크게 부는가 이걸로 스티커를 주기도 하고요. 일자봉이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쁠 때도 정말 껌을 풍선 누가 크게 부는가 이런 걸로 나가기도 합니다. 꼭 이렇게 한 통, 두 통이 다 있을 필요도 없으시고요, 원장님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아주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데요. 자, 껌 부족하다고 걱정하실 거 없어요. 이거 하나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요. 아, 오늘 조쌤 이거 껌 하나 있는데 이거 누구 먹을래? 그러면 아이들이 다 같이 제가 먹을래요, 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죠. 아, 이거 다 먹고 싶구나. 안 되겠다. 그냥 내가 먹을게. 그러면 아이들이 아, 안 돼요. 저 주세요. 막 이러거든요. 알겠어. 야, 오늘 우리 몇 시까지 책 읽어야 돼? 아, 2시 20분? 알겠어. 그럼 내가 2시 20분까지 집중해서 책 읽으면서 머리가 반짝반짝 거리면서 특히 머리가 막 이렇게 광채가 빛나는 친구는 내가 그때 그 친구한테 이거 주도록 할게. 그럼 그때는 아이들이 움직이지도 않고 단 하나 남은 이 껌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답니다. 자, 작지만 효과가 큰 풍선껌 원장님들 저학년 아이들 엉덩이 힘 길러주기 위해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좋은 효과 보실 거예요. 네, 오늘 꿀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지 마시고요. 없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